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추의 주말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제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출석한 가운데 북한인 2명의 북송 사건에 관한 심의가 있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는 여러 가지 의혹과 쟁점, 의문에 대한 이런 것들이 많이 해소됐다. 두 번째는 이 정부는 자신들이 한 일을 국민들에게 왜 당당하게, 정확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할 줄을 모르는가. 특히 김연철 통일부 장관을 바라보면서 아, 이런 사람이 이렇게 중요한 남북관계나 통일 문제를 다루는 부서의 장관을 맡을 자격이 있는가. 참으로 갑갑하고 정말 가슴이 터진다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만은 한마디로 저는 능력이 없다고 봅니다. 제가 어떤 정부가 여러 가지 판단을 해서 나름대로 조치를 취하고 이 조치를 국민들에게 어떻게 설명을 할 것인가. 왜 도대체 이 정권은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얘기를 하지 못하고, 어제도 상임위원회에서의 모습을 보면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라는 인물의 원래 스타일이 그러하지만 그 자신감이 없고 그저 뭐 좀 겁먹은 표정이고 어눌하고 말이나 또는 표현이 또박또박하지 못하고 이런 스타일의 인물을 통일부 장관은 일단 이 대외적으로 남북관계나 통일을 설명을 해야 되는 중요한 한국 정부의 대변인입니다. 또 두 번째는 남북 고위급 협상의 한국 측 수석 대표입니다. 말빨이 센 북한 대표들을 상대로 이들을 분위기나 논리 또는 말하는 스타일에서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완전한 자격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조치를 취해놨으면, 자, 그럼 11월 7일 송환을 하고 국회에 보고하고 정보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합동 관계부처 장관들이 합동 기자회견을 열어서 발표를 하고, 우리가 이 상황이 이랬고 상황을 이런 식으로 분석했고 관련 법의 취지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석을 했고 그래서 이런 조치를 내렸다라고 국민들에게 왜 당당하게 설명을 못합니까? 많은 공격과 비판과 또는 국제사회의 문제 제기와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11월 7일 이후에 8일이나 지나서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그것도 어눌한 방법으로 설명을 하는 이 정부. 제가 일단 첫 번째는 그런 문제이고, 두 번째는 여러 가지 많은 국민들이 이 두 명의 강제 송환에 관해서는 찬성하는 국민들도 많고 반대하는 국민들도 또 많고 해서 찬반 양론이 갈리는 문제입니다. 그 사이에서 많은 논점과 쟁점과 의문점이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어제 상임위원회에서 나타난, 그리고 제가 분석을 한 논점에 대한 어떤 이 설명을 좀 브리핑 차트에 올렸습니다. 첫 번째, 북한을 국가로 볼 것인가? 북한 주민들은 한국 국민인가 아닌가? 자, 시청자 여러분, 이 북한을 국가로 볼 것인가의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A라는 영역에서는 북한으로 보지 아니하고 B라는 영역에서는 북한을 국가로 봅니다. A 영역은 예를 들자면 헌법, 한반도와 부속도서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규정한 헌법의 정신, 자, 그리고 북한의 공산주의 남침 또는 테러 또는 한국 사회에 대한 혼란, 기도 위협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한 국가보안법의 영역, 그 북한의 공산 도발과 관련된 이념적인 문제와 관련된 그 영역에서는 북한을 반국가단체로 보는 것이죠. 국가로 보지 않습니다. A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B의 영역에서는 예를 들자면 정치, 외교, 경제, 교류, 사회 이런 영역에서는 불가피하게 통일될 때까지는 이 북한을 국가로 보는 이중성의 현실을 인정을 합니다. 대법원의 판례도 인정을 합니다. 이중성을.
자, 그렇다면 자, 예를 들어서 이 국가로 보는 것의 대표적인 것이 남북한의 유엔 동시 가입이라든가, 자, 그리고 문재인이가 북한과 맺었던 판문점 선언, 남북 군사합의서, 평양선언, 이것을 국가와 국가 사이의 조약으로 봐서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아니죠, 자유한국당 이 측에서 이 우파정당 자유한국당에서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문재인 정권에 끊임없이 요구를 하는 상황. 이것은 그 중요한 문제를 헌법과 이 남북교류에 관한 법률 이런 것들과 관련된, 그래서 어떤 이 국회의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되는 국가 간의 조약으로 보는 것이죠. 뭐 이런 문제들. 따라서 B의 영역에서 북한을 국가, 예를 들자면 저 FIFA 주재로 남북한이 국가 대 국가로 축구 경기를 하는 것, 모두가 다 북한을 현실적으로 국가로 인정을 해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자, 이번에 이 사건을 문재인 정권을 A로 보지 아니하고 B의 영역에서 처리하기로 자신들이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일단은 북한은 잠재적 국민. 자, 두 번째 문제, 귀순자인가 아닌가, 난민인가 아닌가. 이 정권은 김연철 장관의 말을 들어보면 난민협약의, 물론 난민협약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을 다른 나라 국민으로 보지 않는 경우에는 난민협약을 적용을 할 수가 없죠. 그러나 난민협약의 취지를 원용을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살인 같은 비정치적 범죄 행위를 저지른 사람은 난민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자, 두 번째, 귀순자인가 아닌가. 귀순의 의도, 목적, 동기, 행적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자, 귀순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목적이나 또는 어떤 그 사회적인 목적이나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고 내가 예를 들자면 그 선원들이 오징어잡이 배를 이용을 해서 빠른 속도로 NLL을 돌파해서 남하해서 귀순하겠다라고 처음부터 목적을 가지고 일을 했다면 귀순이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오징어잡이를 하다가 이제 갈등이 생겨서 16명을 살해하고, 자, 김책항으로 돌아가서 자강도로 도망가려고 했다가 이것이 발각이 되니까 NLL을 넘어서 남쪽으로 도피한 사건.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합동신문조의 신문에서 최종적으로는 귀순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밝혔지만 그 귀순의 진정성, 그것은 도피해서 한국 당국에 잡히고 여기서 조사를 받고 하니까 이제 그때 귀순의 의사를 밝힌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귀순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귀순의 진정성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서 귀순자가 아닌 걸로 판단을 했다라는 것. 자, 세 번째, 현실적으로 한국 내에 재판이 가능한가? 만약에 이 사람들을 북송하지 아니하고 한국에서 이제 검찰이 수사를 하고 과연 기소할 수 있겠는가? 이 사람들은 합동신문조의 조사에서 각각 분리돼서 신문을 받았는데 모두 다 이 16명을 살해한 그 김책항에서 잡힌 공보 한 명과 함께 3명이서 16명을 살해한 정황을 자세하게 다 상세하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합동신문조가 판단할 때, 아, 이것은 명백한 범죄 살인행위다 라는 데에 의심의 여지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을 만약에 북송하지 아니하고 현실적으로 남한 내에서, 한국 내에서 재판이 가능한가? 만약에 이 사람들이 자백을 뒤집어 버리고, 자, 그렇다면 증거도 없는데 어떤 식으로 기소를 할 것인가? 기소가 가능하겠는가? 기소를 안 하면 풀어줘야 되는데, 그럼 이 사람들이 한국 내에서, 한국 사회 내에서 과연 살아가고 행동하는 것이 한국 사회에는 아무런 위험 요소가 되지 않겠는가? 자, 이런 문제. 만약에 기소를 해서 재판을 한다고 하면 한국법에 따라서 만약에 유죄가 되면 사형 선고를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나중에 무기징역으로 감형을 하더라도 이 사람들을 평생 한국의 교도소 내에서 있게 하는 것이, 북한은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거론을 하고 이 문제, 이 사람들의 송환을 요구하고 해서 한국 사회 내에서는 송환과 반송환, 이 찬반의 여론이 계속 장기적으로 1년, 2년, 3년, 4년 지속이 되는데, 이런 사회적인 혼란은 과연 우리 사회에 유익한 것인가? 이런 문제, 한국 내에서의 재판이 과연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이런 문제에 관한 분석을 이 정부는 나름대로 관련법과 해서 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 숨기려고 한 것인가?
3시에 송환을 하고 11월 7일 3시에 송환을 하고 그리고 국회에 보고하고 4시에 발표문을 내놓고 발표를 하려고 했다라는 것은 다 국회 상임위 보고에서 정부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 전날 관계부처에서 회의를 해서 발표문까지 작성을 했었다. 그런데 이것이 문자 메시지가 공개되는 바람에 일이 이렇게 진행이 됐다 라는 설명이죠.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이 사건에 관한 어떤 우리 한국 사회의 논점이 나름대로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이 되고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점. 두 번째, 그러나 이 정부가 자신들이 나름대로 판단을 해서 내린 조치를 국민들에게 제대로 설명을 할 수 없는 무능력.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랜 기간 의혹과 의문과 이런 것에 머물도록 했던 이 무능한 정부, 이런 것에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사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감사합니다.